안녕하세요. 모두내땅TV 김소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향남읍 증거리에 위치한 제2종근생 제조장 부지와 건축물입니다. 증거리 부지는 현재 A부지와 B부지로 분양 중에 있습니다. A부지는 도로지분 포함 300평대이며 B부지는 도로지분 포함 500평대입니다. A부지는 300평대로 토지만 거래도 가능한데요. 평당 210만원에 분양하고 있습니다. B부지는 도로지분 포함 약 500평대로 건축 준공 후 매매 조건입니다. 향남IC 및 정남까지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최적의 위치의 물건입니다. 접한 도로는 8m 이상이며 이 부지 진입 내부 도로는 6m로 매우 넓게 빠졌습니다. A부지는 90평대로 건축 설계 허가를 받았으며 소형 제조장을 필요로 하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B부지는 도로지분 포함 500평대로 현재 90평, 60평 2개 동을 건축 중입니다. 저희 향남읍 증거리 제조장 부지는 위치 및 가격을 최상의 조건으로 진행 중입니다. A부지는 토지만 진행 시 210만원, 건축 포함일 경우에는 310만원 분양입니다. B부지는 건축 진행 중에 있으며 11월 달 안에 완공합니다. 저희 증거리 2종근생 제조장 부지의 장점은 향남IC 5분거리 위치하고 있으며 증거리 첨단산업단지 1분거리, 대형 차량 진출입 가능한 도로폭, 민원 소지 없는 위치입니다. 부동산 경기가 어렵고 금리가 많이 오른 상황에서 투자 판단이 힘들 수 있지만 토지를 중개하면서 매수자 우위 현재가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물건들은 대부분 작년부터 올해까지 인허가 받은 물건들로 시장에 나와서 찬밥 신세를 면치 못하고 있지만 내년에는 토지 관련 인허가 문제로 지금 매물들이 품귀 현상이 나타나는 진귀한 현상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있을 때 매매하는 것이 최고의 투자라고 판단됩니다. 저희 증거리 부지는 매매를 원하시는 대표님들의 니즈에 꼭 맞춰드리겠습니다. 상담 문의는 미스터홈즈 부동산 화성시청센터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저희 매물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내땅TV 김소장이었습니다.